수지 가공을 할 거고, 수지 가공.
수지가공.
플라스틱 종류를 수지 가공이라고 하는데,
어, 이, 어, 이게 약간 아크릴?
이거 이게 엠씨 나일론이라고, 이 계열은 뭐 아세탈이라는 것도 있고 피오엠 유저가 원하는 대로 가공해 주는 거니까.
네. 네, 아세탈.
근데 이게 실질적인 스틸 가공이나 알루미늄 가공보다 더 연질이나 가공성은 좋은데 변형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가요, 이거.
아, 아무래도. 네.
이제 뭐 열 변형 이런 게 많이 가는데, 지금 이건 뭐 이렇게 중요한 물건은 아니고 모양만 내면 되는 거니까.
네.
일단 이제 도면 봤을 때 칠십에 이백사십이라고 있으면 이 자재보다 이게 피해 이렇게 해갖고 이제 확인해보고 요 물건을 갖고 요 캐드 화면을 갖고 실제 작업할 때 누구한테 배운 적이 없어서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하는 거니까 아니다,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유저가 원하는 대로 가공을 우리는 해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결과물만 뭐 만족스럽게 잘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 불필요 없는 선들은 저 같은 경우는 다 없애버려요, 이거를.
네.
그리고 치수도 필요 없으니까 치수도 다 지워버리고, 빨간색 치수 표시된 선도 다 지워버리고. 그럼 이제 가공을 어떻게 할 거냐면, 원래대로 하면 이걸 각을 친 다음에 뭐 그렇게 중요한 물건이 아니라 하고 뒤집어서 이 차 가공하고 말 거예요, 이거 가공을. 그럼 이제 서로 선을 정리해 놓고 혹시 중복된 선이 있나 없나 확인해야 되니까 중복된 선이 이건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십오에 이백사십육 정도 나오니까 요거보다 이제 크게 박스를 하나 더 그려주고, 요거를 이제 여기 구멍 뚫고 탭 내고 외곽을 가공할 건데 기본적으로 면치는 줘야 되니까.
이게 지금 실제 주문이 들어온, 아, 네.
네, 하얀색은 잘 안 보니까 이건 뭐 사람 스타일마다 틀린 거니까 해놓고 가공을 외곽을 걷어낼 거니까 이 공구를 써서 이제 외곽을 한번 걷어내고, 이렇게 걷어내기 전에 면을 한번 먼저 쳐야 될 것 같아요. 이, 이 걷어내고, 수지는 가공하다 보면 깨질 수가 있으니까 외곽을 한번 먼저 돌려야 돼요.
음.
친구도 필요 없고 맞나 안 맞나 한번 확인해야 되니까 이제 이제 이 물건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가공한다는 얘기예요. 요거를 이제 포스트라고 뽑아가지고 기계로 옮겨줘야 돼요. 기계에 가서 이제 공구 세팅 해주고, 이제 공정물 적합이라고 기계에다가 내가 어느 위치에다가 가공할지를 알려줘야 돼. 공정검정 세워놓은 거 옵션에서 조금 물어놓고,
일 차 가공 끝.
이 차 가공.
네.
아니, 요건 뭐 간단하고, 이 차 가공 다시 아까 포스트라는 거 뽑아가지고 번호는 내 맘대로 집어넣는 거야.
아하.
아무렇게나.
네네.
기계에서 컴퓨터로 프로그램 옮겨주고, 이건 뭐 방향을 이렇게 뒤집든 이렇게 뒤집든 상관없는 거고, 칼 남은 걸 체크해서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내려줘야 되고, 선을 맞게. 네, 외곽을 먼저 돌리냐면 요, 요 끝에, 양 끝에 살은 깨질 수가 있어요, 수지는. 그래서 외곽을 한번 살짝 돌려놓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가공 조건은 쓰는 사람마다 틀리고 상황 상황 다 끊어지는 거니까 이, 이 조건은 맞다 안 맞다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도 수지를 자주 하는 집이 아니라 그냥 녹지 않을 정도의 속도만.
음.
수지는 늘러붙을 수도 있거든. 이제 몇 개 안 되니까 그 공정을 그냥 다 한, 한 공구로 엮어버리는 거예요.
저기다 손가락이 닿으면 어떻게 돼요? 드르르.
다치죠, 다쳐.
아.
맨손으로 하면 손만 비고 말 텐데, 원래는 이 장갑이라는 거를 기능사 시험 볼 때도 보면 못 끼게 돼 있어요.
네.
이 장갑 때문에 말리니까 사람이.
그렇죠. 예.
이 machining 같은 경우는 누가 옆에서 꺼주지 않는 이상은 절대 못 세워요.
아.
뭐 잘 모르고 하는 얘기지만 뭐 우리가 핸드 드릴이라고 손으로 쓰는 공구도 있죠. 수공구들 충전식도 있고 요새는 많은데, 그게 만약에 뭐 일 마력이다 영 점 오 마력이다 그런 거는 뭐 말이 한 마리가 끄는 힘이라고 하던데 그게 절대 사람이 못 이겨요.
네. 네. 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사고가 제일 많이 나는 게 소위 말해서 고루방이라고 드릴링 머신이라는 기계들이 있는데, 거기에 뭐 예를 들어 삼 파이, 사 파이 이런 거 가공할 때 칩 치운다고 하면 그대로 말려서 부러지거나 살짝 뜯어 나가거나 그런 거죠. 그리고 잘못하면 저것도 지금 문 열고 우리가 지금 가공하고 있는데 만약 공구가 파손되면 총알이니까 항상 조심하면서 작업을 해야 돼.
네. 아, 그렇지.
이것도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한 능력이 올라갔다 했을 때 뭐 이, 삼 년 차 정도 됐을 때 사고가 많이 일어나.
아.
저도 다 말려보고 다쳐봤고. 이렇게 가공하면 여기 백 퍼센트 여기 자국이 남아요.
어우.
이게 그리고 공정을 어떻게 나누냐는 작업자 상황마다 틀린 거예요. 공정 어떻게 나누냐는. 원래 면이 더 좋게 하려면 한 방향으로만 가면 좋은데 그냥 일 빨리 끝내버리고 말 거라 왕복 가공하는 거예요. 가공 다 되면 이제 아까 얘기했던 여기 라인은 티가 날 거예요. 이건 안 딸 수가 없어요. 이제 요거는 이렇게 해놓고 scraper라 그래갖고 이런 걸로 이제 마무리 해주는 겁니다.
어, 신기해.
싹 긁으면
예.
또 떨어져 나가요.
아.
모든 걸 다 기계에서 마무리 질 수는 없으니까 이걸로 할 수 있는 건 이걸로 하고, 근데 웬만하면 다 기계에서 마무리하는 게 물건이 깔끔하겠죠.
제일 좋, 깔끔하게. 예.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측정해갖고
어, 이거, 이거 신기하다, 이거.
그래서 쇳덩어리도 어떤 거는 에어만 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요즘에 그런 가공을 많이 해요. 이제 손으로 타상할 거 타상해서 마무리하면 끝난 거죠.
네.